안녕하십니까. 몽골 선교사 박경숙 목사입니다. 전봇대 십자가 하늘뜨락 출판사입니다. 이천칠 년 오월 삼십일일 오늘은 솝다가 퇴원해서 집에 왔다. 한국으로 보내서 무슨 병인지를 좀 더 자세히 알아야겠다. 비행기를 탈 수 있기만 하면 보내도록 해야겠다. 저녁 성경 공부 시간에 아직 회복도 완전하지 않은데 나왔다. 솝다가 앉아있으니까 어찌나 마음이 든든한지 정말 좋다. 밤에는 산에 올라가서 기도하고 내려왔다. 바이라뭉우가 내일 생샨드로 갔다가 내몽골로 전도를 가는데 여비를 듬뿍 주고 싶지만 그럴 수 없어서 가슴이 아프다. 남편 없이 애들 키우면서 살다가 이제 여대생인 막내딸 하나 남겨두고 언제 돌아올지 모르는 전도자로 떠나기 때문이다. 눈물이 쏟아진다. 삼십만 원 정도는 손에 쥐어주고 싶다. 미가도 찬두문 운두로 보내야 하고 토요일에 김영미 교수님과 자르가를 시요급비로 보내야 하는데, 그리고 차에 기름이 없어서 기름을 내일 꼭 넣어야 토요일에 전도를 떠날 수가 있는데 아직 돈이 없는 것이다. 저녁 성경 공부 마치고 교회 문을 막 나서는데 제삼 교회 전도자로 파송한 나덜드거르가 울먹이며 전화를 했다. 교도소 출신들 중 그 지역의 큰 머리와 작은 머리가 와서 남편 이시더르치 성도를 때려서 쫓아내고 교회를 차지한 채 행패를 부려서 이시드르치 성도는 기차역으로 도망가서 한쪽에 쭈그리고 앉아 찬바람을 맞고 있다고 했다. 육십 세가 넘은 나이에 제삼 교회로 가라고 하니까 무조건 순종하고 갔는데 젊은 애들에게 맞고 쫓겨났다고 하니 내 가슴이 찢어진다. 다시 교회로 들어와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제삼 교회를 덮고 있는 악한 영들을 묶으면서 간절히 기도하고 나서 통곡이 나와서 울다가 다시 그들이 교회를 핍박하는 일이 얼마나 큰 죄인지 몰라서 그러니 용서해달라고 계속 울면서 기도했다. 한 시간 정도 지나서 솝다가 전화를 받고 오더니 그들이 모두 교회에서 나갔다고 한다. 그래서 전도인들끼리 모여 금식하며 기도하겠다고 했다 한다. 고난과 부활이 반복되는 선교 현장이다. 어치러를 데리고 바잉보랄 제삼 교회로 순회 주일 예배를 드리기 위해 갔다. 이시더르치 성도를 폭행했던 큰 무리가 내가 온다는 소식을 듣고 저녁에 왔다. 나는 무슨 일인가 싶었는데 뜻밖에도 기도를 받고 싶다고 했다. 나는 교회를 괴롭히는 악한 영들을 성령으로 묶임받게 해달라고 기도한 것밖에 없는데 하나님은 벌써 일을 모두 처리해놓고 계셨다. 너무 감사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권면하고 진심으로 그의 영이 거듭나기를 위해 기도해 주었다. 큰 머리는 술을 안 먹도록 노력하겠다고 했다. 밤에 큰 머리의 형인 진바트가 술 한 잔을 거나하게 마신 상태로 왔다. 잘 달래서 기도해주고 보냈다. 예배 시간에 진바트가 안 왔다. 큰 머리는 열심히 말씀을 듣는다. 예배가 끝나고 가지, 가지고 간 얼마 안 되는 돈을 얼마 전에 아버지가 사람을 살해해서 교도소에 간 집 자녀들에게 생활비로 주었다. 그리고 양식은 교회에서 갖다 먹으라고 했다. 마침 태우나와 어치러가 이제부터 방학이라 남겨두고 나 혼자 기차역으로 나왔다.
비가 쏟아지는데 진바트가 뛰어온다. 진바트는 다섯 살 된 딸과 함께 오십 세가 훨씬 넘은 나이에 아내 없이 혼자 살고 있다. 진바트는 애를 교회에서 키워달라고 하면서 돈을 지금 좀 주면 옷을 빨아서 보내겠다고 한다. 그런데 돈이 꼭 만 원이 있었다. 그래서 그렇게 하라고 하면서 그것을 줬다. 또 영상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